네, 사랑하는 마음보다 주법입니다. 이게 캠핑 가서 부르면 너무 재밌고 여럿이 모였을 때에 즐겁게 레크레이션 할 때 재밌는 노래인데요. 주법을 알고 기타를 치면 더 재밌더라고요. 여기에서 코드는 C, 그 다음에 G7, 그 다음에 E 마이너, A 마이너, 그 다음에 D 마이너예요. D 마이너가 저도 처음에 안 됐는데 노래가 재밌어서 자꾸 하다 보니까 지금 아직은 어느래도 좀 해요. 그 다음에 F 정식도 제가 잘 아직 빨리 못 잡아요. 그래서 F 약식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줄에 F가 한 박자 쉬어요. 그래도 짠 눌러주고 짠 혼자서 알 수 없는 야릇한 기분. F 천만 번 떠들어도 기분 좋은 말, 말할 때 C인데 짠 짠 하시고 사랑은 쉬어요. 짠 짠 사랑해. 자, 여기서 해는 크레센토니까 G7을 누르고 쿵쿵쿵쿵 쿵쿵쿵쿵, 그 다음에 요거 네 번 네 개 손가락으로 쿵쿵쿵쿵쿵쿵, 예, 이렇게 하면 돼요. 제가 노래도 못하고 기타도 아직 못 치는데 제가 노래가 좋아서 해보겠습니다. 이해하고 들어주세요. 사랑하는 마음보다 더 좋은 건 없을걸. 사랑받는 그 순간보다 흐뭇한 건 없을걸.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분. 혼만 번 떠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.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걸. 뛰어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걸.